뭐 어떻게 찍은 거예요? 아, 이렇게?
이거 너무 불안하게 잡고 계시네요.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아이고.
누굴 찍을까? 이렇게 까분이 있네, 까분이. 이거 오늘 올려주세요.
올려드릴게요.
인스타에. 세욱이랑 상현이랑 같이 찍은 거. 오토바이 원식이.
원식이요?
오토바이 원석이. 출발하고 있는 우리 영표 형 한번 찍어드려요. 예, 나와봐. 아, 좋다. 재밌다, 이거.
앞으로 계속 찍으실래요, 저희?
그럴까요?
좋아요.
아, 오늘만 찍을게요.
<laughs> 바로 와요, 갖고
다 했어요. 이거 꼭, 꼭 써주세요.
세기 선수 이리 와. 사진 한번 같이 찍게. 아, 너 혼자 가니까 너만 찍잖아. 난 안 찍고.
어.
쑥스러워하지 마라. 좀 왜 그러노? 모자 벗어. 파이팅! 파이팅!
좀.
파이팅! 네. 위즈TV 보면 누가 한번 얘기해달라 했는데, 초등학생인데 지금 리틀에 있는데 나 나오면 그냥 불러본대. 자기 이름 한번 얘기해달라 그러는 거야.
아, 진짜요?
신규민이라고 어린 친구인데 야구 꿈나무야.
오.
꿈나무가 꿈꾸듯이 그냥 잘 자랐으면 좋겠어. 규민 화이팅! 이거 영상 꼭 올려줘야 된다고 이거는 진짜로.
돌려보세요. 네, 그럼요, 그럼요. 요즘 동현 선수 졸졸 따라다닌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맞습니다.
왜 졸졸 따라다녀요?
배울 점도 많고 제가 지금 불펜 투수를 하면서 좀 루틴들이나 이런 걸 잘 몰랐는데 동현이 형 좀 따라다니니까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어떤 걸 배웠어요?
일단 선발과 다르게 불펜은 이제 약간 좀 기다리는 시간도 많으니까 제가 루틴을 짜야 되고 하는 걸 몰랐는데 동현이 형 루틴 계속 따라하고 있어요.
잘 알려줘요, 동현 선수도?
네, 잘 알려줘.
그만 따라다니란 말은 안 해요?
그런 말은 아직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아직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소리 듣게 계속 물어봐야죠. 동현이 형뿐만 아니라 뭐 다른 형들한테도 물어보지만 그래도 동현이 형한테 제일 지금은 배우는 것 같습니다.
아니, 상현 선수가 요즘 졸졸 따라다닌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아요. 좀 너무 귀찮게 해요.
<laughs>
따라다니는 건 좋은데 운동하는 거 하나하나 다 따라한다고 하는데 이제 먼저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형 같이 시작해야지 왜 먼저 해요? 막 이러. 아니 내가 순서도 알고 있으면 그냥 옆에 있으면 따라하면 되는데 막 같이 시작하려고 그러고.
좀 어떤 거 물어봐요, 상현 선수가?
시합 전에 몸 푸는 거랑 그리고 이제 뭐 무슨 요일에는 어디 웨이트 어디 하고 그리고 그런 거 따라하는데 뭐 다 따라한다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원정 가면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사우나 갔다가 점심 먹고 웨이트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다 따라한다면서 아침에 일어나지도 않고 점심에 그냥 일어나자마자 점심 먹으러 내려와가지고 점심 먹고 또 운동도 안 하고 그냥 숙소에 누워있고 호텔에.
아, 그럼 따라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필찾이에요, 필찾. 지금 필요할 때만 찾고 있어요 지금.
근데 요즘 상현 선수 약간 진지해지셨던데?
에?
진지해지셨던데요?
아, 진지한 척 하는 거예요.
진지, 진지한 척?
네, 진지한 척 하는 거 다 똑같아요.
어.
애예요, 애.
아, 혹시 상현 선수한테만 알려준 뭔가가 있나요?
아, 뭐 알려주는 건 아니고 저도 아직 뭐 부족하고 하지만 상현이 작년에 선발했었는데 중간이랑 선발이랑 그 상황마다 던져야 되는 게 엄청 다르단 말이에요. 저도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상현이한테도 알려주려고 하고 또 상현이가 더 먼저 와서 물어보기도 하고 또 이제 그런 거 보면 좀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어릴 때도 저도 물어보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막 물어보진 않았단 말이에요.
음,
근데 또 열정이 엄청 있는 친구여서 열정이네 필찾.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Kill my translator.
안녕하세요. 쓰레기 주는 거 찍었네.
매번 훈련 때 모자 다른 거 쓰는 것도 홈이었어요.
아니요, 지금 홈에서는 이거만 쓰는데. 스누피는 원정에서만 쓰고 있어요.
아, 그게
아니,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그냥 그 가방에, 원정 가방에 넣어놔갖고 훈련할 때는 그거 쓰고 있어요.
아,
모자 안 빼고 그대로.
네, 시합용 모자만 교체하고.
세탁은 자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어, 아, 그쵸, 그쵸.
당연한 거 아닙니까?
순간 후회했을까요? 원바운드로 잡을 걸 하고.
동진 선수한테 따봉 날린 게 요즘 완전 핫한 거 아세요?
아, 동진이? 너무 고마워서.
그 요즘 규민 선수 그 따봉 엄청 짤로 돌아다니는 거 아세요?
네, 봤어요. 보내줘가지고. 네, 저한테 인사하실 줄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온 플레이인데 이렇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죠.
더그아웃에서도 계속 안고 계시더라고요.
규민이 형이?
네.
아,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잘해야죠. 더 잘해야죠. 네.
그리고 동진 선수 어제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멘트는 뭐지?
<laughs> 멘트까지 같이 발견해가지고.
근데 기억나시나요?
아, 기억나죠, 이때.
오,
이거 운동회 때예요.
운동회 때.
초등학교?
초등학교 운동회 때.
진짠가요, 저 멘트?
아, 멘트는 아닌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만나는 사람이 있긴 있었어가지고 초등학교 때니까.
아, 어제 찍은 사진 같아요.
오.
어제요? 그건 아니에요. 세월의 풍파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닌 것 같아.
Go, go, go!
You lose.
I hit it.
A, B, A, same, same.
A, B, C.
A, B,
D, no, only C.
Only C. A, B, C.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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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한 다음에
You start?
A, B, A, A, B, C. Okay, you know? A, B, A,
A, B, C.
A, B, B.
Ah.
이유가 있나요?
깨스통이니까.
<laughs> 어떤 식으로 깨스통이에요?
이제 뭐 자기가 말도 좀 하니까 뭐 하면 아니야 이러고 자기 주장이 세져가지고. 티셔츠에 나와 있잖아요. 엄마 말을 잘 듣자.
현재 선수 말로도 차민이 깨스통 맞다고.
진짜 깨스통이라고.
보통 아이가 아닙니다.
육아 난이도 상중 하중에.
상이에요, 저. 제가 뭐 다른 아이들 <laughs> 육아해보지는 않았지만 보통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얌전할 때 얌전한데 예민한 부분도 가끔 있고. 그러니까 집에서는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 엄마한테 제일 화를 많이 낸다고 하잖아요. 저희도 그렇게 컸을 테고. 그러니까 집에서는 감정을 얼마든지 엄마한테 표현을 하니까 차분한 편이라기보다는 자기 주장도 세고 그런 편이라서 난이도 상.
어릴 때랑 똑같나요?
뭐 아니라고 말 못하죠.
<laughs>
제 자식인데 저도 그랬겠죠. 큰 사고 다치고 그러진 않았는데 옷 더러워지는 거 예민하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막 다 지저분해져서 집에 오고 신발도 막 거꾸로 신고 불편해요.
아, 진짜요?
좀 묻으면 불편해하고 신발에 좀 이렇게 어긋나 있으면 불편하면 바로바로 즉각 즉각 반응하는 편이고 저는 뭐 털털하게 큰 편이고 근데 그런 두 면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구 선수 시켜야 될 것 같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좀 그런 면이 있어요. 승부욕도 좀 있고 활발해요. 활동적이에요. 얌전히 앉아서 뭐 하진 하는 편은 아니고 항상 활동적으로 뭔가 하는 편이어가지고 야구 좋아요. 그래서
이제 기현 선수 선글라스가 멋있는데.
아이고, 영표 선배님이 사준 겁니다.
오, 한번 써줄 수 있어요 지금?
그러고서 뒤에 가서 잘 어울린다 할 거면서.
조그만한 게.
다듬은 거예요?
그죠, 이제 제가 곱슬이니까 머리가 좀 짜파게티처럼 꼬불꼬불거리고.
오. 네. 무슨 스타일이에요?
뭐 딱히 스타일은 없고 좀 다듬고 옆에랑 뒤를 그냥 깔끔하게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실바니안 두더지가 아예 없어졌네요. 다시
저 해야죠.
뭐하냐?
네, 머리 자르셔가지고.
뭐하냐고.
돌격대장이야?
상해 컨텐츠 하나 넣어드리겠습니다.
뭔데요?
바리깡 가져와서 원상현 머리 밀기 컨텐츠.
형준 선수가 밀어주시나요?
네, 제가 밀게요. 야, 어때?
아니, 야, 근데 머리를 아니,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이 이거밖에 없어요.
뭘 최선이야?
뭘 최선이 아니.
여기 옆에 길이로 여기 다 밀고 와, 내일. 알겠지?
아니, 맞추던가 옆에만 그렇게 싹 자르고. 이렇게 휴가 인터뷰에 들고 되잖아.
그렇대요.
이렇게 잘라야지 기를 때 이뻐요.
어떻게 길러지는데요?
위가 자라면서 내려오면서 옆머리 천천히 기는 거죠 이제.
어,
한 6개월만 있으면 길 거예요.
6개월이나 기다려야 돼요, 머리 기르는데?
네. 아니, 딱히 근데 머리 신경 안 써가지고 팬분들께서 이제 머리를 이제 계속 짧게 자르고 좀 삭발하고 이렇게 하니까 외적으로 신경을 안 쓰는 거냐 이런 질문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저는 야구 선수입니다.
음,
야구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차피 머리는 기니까 야구 실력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불펜 투수는 언제 또 확 이게 될지 모르니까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보세요.
아니, 머리 잘랐네?
네.